수학 3 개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수학 1. 일단 지수 로그 파트에서 지수에서는 거듭 제곱근 요 개념 잘 알고 있도록 하자. A의 n 제곱근이 x라는 자연수다라고 보자. 여러분이 이 말을 보고 식으로 잘 바꾸기만 하면 돼. A의 n 제곱근이 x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X를 n번 곱한 게 a다 하면 되지? X를 n번 곱한 게 a다. 이해가십니까? A의 n제곱근이 x다. 자, A의 n제곱근 n 루트 a를 말하는 거지. 이게 x다. 내 말인 거지? 양변에 n제곱 한 거지. 이해가지? 어떤 방식으로도 괜찮으니까 여러분이 이런 그 글을 보고 식이 나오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지수 부분에서는 뭐 지수 법칙 쓰고 지수 확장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2점, 3점 문제 쉽게 풀 수 있을 것이므로 넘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로그 파트에서는 밑조건, 진수 조건 한번 짚을게. 로그 A의 n이라고 했을 때 그 밑조건 한번 얘기해보자. 0보다 크고 1이 아니다. 진수 조건 n은 0보다 크다. 반드시 이렇게 지금 까먹었으면 로그 뭐 x-1이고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이렇게 해보자. 다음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 선생님 숫자는 막 내서 조금 답이 안 맞을 수 있어. 그럼 첫 번째로 어떻게? x 빼기 1은 1이 아니고, 그치? x 빼기 1은 0보다 크다. 두 번째 진수 조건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다. 둘을 겹치는 부분 찾아주면 되겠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할 때 라고 한다면, 그럼 그때는 아마 이렇게 미정계수 하나 더 있었을 거야. 다음 로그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라는 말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진수가 0보다 크다. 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로그가 정의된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진수가 0보다 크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된다고. 이거 부호를 바꿔야겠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거 쓰는 거. 그래서 이제 로그에서는 여기 정도 하고 우리 이제 함수. 지수로그 함수 파트 가볼게. 지수함수 손가락으로 그려보자. 지수함수 개형. 밑이 1보다 큰 거. 어떻게 그려줘? 이렇게 올라가야 되지? X축 있으면 바닥 긁고 이렇게 슉 올라가야 되는 거지. 증가함수야. 밑이 1보다 큰 지수함수는. 그 다음에 밑이 0과 1 사이 수다 보면 감소함수인 거지? 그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 지수함수가 근데 그대로 있진 않잖아. 평행이동 막 하지. 요거 순간적으로 대답해봐. Y는 2의 x-1 플러스 3. 점근선. 그렇지. 점근선. 상선이야. 알았어? 지수함수의 점근선 상선이야. 네, 미정계수를 줘볼게. Y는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 플러스 k. 다음 함수의 점근선. 그렇지. Y는 k라고 해야 돼. 요거 지수함수의 점근선 뭐다? 상수항. 왜요? 지수함수의 점근선 상수항. 점근선은 아주 그냥 내기 너무 좋은 어떤 소재거든? 지수함수에서. 쉬운 문제에서. 나 로그함수. 로그함수 손가락으로 그려봐 지금. 손가락으로. 이거지, 이게 백합 올라가는 거. 자, 로그함수는 이렇게 올라가지. 1 찍고 로그함수 이렇게. 근데 로그함수가 감소함수면, 그러니까 밑이 0과 1 사이에 있으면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 예, 벽 기대고. 자, 그럼 로그함수는 점근선 어떻게 돼? 로그함수 점근선. 외워야지. 로그함수 y는 2에 x-3 플러스 5. 점근선은 x는 3. 알았어? 로그함수의 점근선은 진수 이꼴 0. 로그함수의 점근선은 진수 이꼴 0이야. 다시 한번, 지수함수 점근선은 상수항. 로그함수의 점근선은 뭐다? 진수 이꼴 0. 알았지? 진수 이꼴 0. 여러분, 점근선이 훨씬 중요하거든? 그 정의역보다. 그러니까 점근선 반드시 기억하도록 해. 요거 소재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그 다음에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랑 서로 원래 역함수 관계인 거 알지? 그럼 이제 그래프 개형 나올 때 둘이 같이 나올 수 있겠지? 뭐 그런 것들은 지금 우리가 또 뭐 기초적인 단계에서 다룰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래프만 그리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 그 다음에 이제 도형 부분에서 우리 이용할 수 있는 거 공식 짜잘한 것들 몇 개 좀 짚고 넘어갈까? 그 직각삼각형 있지? 여기는 60도, 여기는 30도, 여기는 45도, 45도. 직각 이등변이지? 자, 길이 비 알고 있지? 2대 60도 끼고 돌아 2대 1대 루트 3.
2대 1 루트 3. 요거 반드시 기억해. 60도 끼고 들어. 빗변 제일 긴 거 2대 60도 끼고 1대 루트 3. 루트 2대 1대 1. 루트 2가 빗변이지. 루트 2대 1대 1. 직각이등변은 너무 잘 나오거든? 그러니까 루트 2대 1대 1을 하고 그 비례식 막 몇 대 몇은 몇 대 몇 이거 하고 나면 시간 되게 많이 가기 때문에 조금 압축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했었어. 압축시켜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 여기 길이가 A라고 나왔어. 직각 이등변이야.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구한다? 루트 2를 깔아줘. 나눠줘. 여기를 루트 2분의 A라고 구해주면 돼. 똑같으니까 이게 알았게? 직각 이등변이야 역시나. 근데 여기를 B라고 알아. 그럼 여기는 몇 배야? 루트 2 배지. 그러니까 루트 2 B라고 쓰면 되지. 그러니까 여기를 할 때 여기 구하는 건 쉬워. 루트 2배라니까. 반대로 구할 때는 어렵지만 그냥 단순하게 산술적으로 기억해. 그냥 루트 2를 깔아준다. 알았지? 루트 2를 깔아준다. 자, 이제 도형에서 이런 것들이 이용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짜잘하게 하나 더. 정삼각형의 높이, 넓이. 기억하고 있어? 지금 바로 나오셔야 돼. 정삼각형의 높이는 2분의 그치? 루트 3 A지. 넓이 4분의 2, 4, 2, 4. 루트 3 똑같고 A제곱. 기억하셔야 돼. 자, 한 김에 또 하나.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탕탕 각 이등분선의 성질. 이거 얘기할 때 선생님이 삼각김밥 얘기한 적 있거든? 선생님 오늘도 삼각김밥 하나 먹었는데 이렇게 까고 이렇게 까잖아. 삼각김밥. 얘 대 얘는 얘 대 얘. 알았지? 얘 대 얘, 이거. 얘 대 얘는 얘 대 얘. 어? 이해가지? 그래서 여기를 A, B, C, D라고 했을 때 A 대 B는 C 대 D. 에? A 대 B는 C 대 D. 알았지? 이쪽이야. A 대 B는 C 대 D. 그 기억하시고 각의 동선에서 잘 쓰는 성질이지. 짜잘한 거 한번 짚었고 지수로그함수 파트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었고 이제 그 다음 달은 삼각함수잖아. 삼각함수에서는 이게 단답형으로 잘 안 나오긴 하는데 한 번만 짚을게 그래도. 얘가 부채꼴이잖아. 단답형 잘 안 나와. 그렇지만 한 번 짚을 거야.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뭐야? 호의 길이. 제발 기억하라고 했지. 한글로 R, 세, 타. R, 세타. 맞지? 선생님 목소리가 막 울려 퍼질 거야, 귀에. R, 세타. 그다음 넓이는 2분의 1, R, L 또는 2분의 1, R 제곱 세타. 기억하시고 여기서 값도 세타는 라디안법 써야 돼. 몇 파이 몇 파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 말고 우리가 이제 다룰 것들은 삼각함수잖아. 삼각함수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공식으로 접할 만한 것들은 그런 것들이지. 그러니까 뭐 최대값, 최소값, 주기 이런 것들이지. Y는 a, sin, b, 이렇게 할까? b, x 빼기 3분의 파이 플러스 c 이렇게 표현해버릴까? 자, 3분의 파이 x축 평행이동 시킨 만큼이지? 근데 의미가 없어. 최대값 말해봐. 절대값 a에다가 더하기 c, 그치? 그 다음 최소값 말해봐. 절대값 a에 마이너스 붙인 것과 y축 평행이동만큼이 c 더한 거. 그 다음에 주기 엄청 중요하지. 주기 뭐야? B를 깔아줘야 되겠지. 원래 주기 아래다가. 사인의 원래 주기 누구야? 그치? 2파이겠지. B가 만약에 음수일 수 있으니까 그것도 절대값 해줘야 되는 거 알지? 그치? 근데 이제 만약에 사인이 아니라 탄젠트였다면 상황이 조금 바뀌지. 탄젠트면 최대값, 최소값도 없고요. 주기가 어떻게 돼? 여기가 파이가 되겠지? 어? 주기 이용하는 거 반드시 시험에 나오지요. 삼각함수에서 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사코, 탄젠트 세 개 중에 한 개 알려주고 나머지 구하라는 문제들이 등장한단 말이야. 세타가 뭐 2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다일 때, 뭐 단순하게는 사인 세타가 뭐 3분의 1일 때, 뭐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지. 이게 너무 쉽지? 그지? 자, 그럼 여기 사분면을 보고 몇 사분면의 각이야? 그치? 2사분면의 각이지. 누구만 양수야? 사인만 양수지. 사인만 양수인 거야. 얘네들 음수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답도 음수겠지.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핵심이야. 사인 세타가 3분의 1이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직각, 삼각형 그리시고요. 사인 세타니까 여기 세타로 놓으시고요. 3분의 1이니까 여기 3분의 1 여기로 모시고요. 그럼 여기 얼마예요? 그려. 2루트 2지? 그러면 코사인은 3분의 2루트 2. 아, 근데 얘들아, 부호는 플러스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그 다음 여기는 2루트 2분의 1이니까 예, 계산 잘 하시면 답 나오겠지요. 요거 사코 탄젠트 셋 중에 하나 주고 나머지 구하라는 거 반드시 2점 또는 3점으로 나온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에서 우리가 어디 보자. 바뀌어 안 바뀌어는 우리가 안 하긴 했는데, 그리고 바뀌어 안 바뀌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방금 얘기했던 사코 탄젠트 셋 중에 하나 알면 다 한다? 요거를 할 때 바뀌어 안 바뀌어 상대할 수 있거든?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런 것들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2분의 파이 곱하기 1 홀수니까 바뀌지. 그치? 코사인 세타로 바뀌지. 부호 따져볼까? 그러니까 부호를 누구 걸 따지냐는 거야. 자, 항상 원본이야. 원본, 로우 데이터야. 얘 거 아니고, 잉? 여기가 지금 2사분면이잖아? 2사분면인데 사인이 2사분면에서 뭐야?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양수니까 여기다 한다고. 바뀐 요 아이를 우리가 얘의 부호를 하는 게 아니라고. 기억해. 헷갈리기 쉬워. 기억해야 돼.
자, 그래서 이제 공식 짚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의 활용. 사인 법칙 가자. 코사인 법칙 이따가 할 거고, 사인 법칙은 그 마주보는 한 쌍에 얘들 한 쌍 알면 다 한다지. 뭐 radial에 관련된 말 나오면 사인 법칙 쓴다는 뜻이야. 요즘에는 사인, 코사인 둘 다 유기적으로 쓰는 경우 되게 많지. 근데 그런 것도 쉽게 나오면 여러분이 4점이지만 맞출 수 있는 거야. 쉽게 나왔을 때 노리도록 해봐. 사인 법칙 간다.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2R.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지, 공식이. 없는 줄 알았지? 있어. 세 변의 길이의 비는 뭐랑 같다? 사인 값들의 비가 같다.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다. 세 변의 길이의 비가 뭐랑 같다? 각도의 비랑 같다? 아니다. 사인 값들의 비와 같다. 그 다음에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은 세 변의 길이에서 한 변의 길이 제곱할게. A제곱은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 코사인 A는 합시다. 분수 써야지. 2BC분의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치 피타고라스 정리 쓰는 것처럼 쓰시면 돼요. 알겠지요? 자, 요거 쓸 때 우리가 관건이 있잖아. 얘들 어떻게 언제 쓰니? 그러니까 두 변하고 끼임각 쓸 때 쓰지. 이게 B고 여기가 C야. 근데 내가 얘를 구하고 싶어. 그때 쓰잖아. 이 각도 알아. 근데 사실 이럴 때만 쓰지 않고 세 변 중에 내가 이거 두 개를 알아. 근데 얘를 몰라. 근데 각도는 알아. 이럴 때 쓴다는 거야. 그럼 여기가 지금 x가 되겠지? 여기는 뭐 숫자가 되겠지? 3, 뭐 4 이런 식으로. 맞지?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볼게. 그럼 여기가 4제곱이 될 거야. 그지? B제곱이니까 여기는 x제곱이 될 거고 c제곱이니까 3제곱이 될 거고 2bc니까 3 곱하기 x가 될 거고 코사인 a는 아니까 뭐 대략 2분의 1 이라고 봅시다. 그럼 여기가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와. 해본 적 있어. 그렇지? 자, 코사인 법칙은 그래서 그 두 변과 끼임각 아니다. 두 변과 아무각. 맞지? 두 변과 아무각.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있는 코사인 a는 요걸 쓰는 용법 알려줄게. 요거는 언제 쓴다? 세 변의 길이 알 때 쓴다. 맞아? 아, 그것도 맞는데 세 변의 길이의 비만 알아도 쓴다. 맞지? 진짜 A, B, C를 알아도 되지만 얘 대 얘 대 얘가 몇 대 몇 대 몇인지 알아도 된다. 이해가십니까? 어, 된다. 그래서 이제 삼각함수 활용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넓이가 잘 안 나오지만 또 한 번 짚을게. 삼각형 ABC 넓이 말이야. ABC. 여러분 이제 마더텅 풀다 보면 나올 거야. 삼각형 ABC 넓이, 평행사변형 ABCD의 넓이, 마름모의 넓이, 아무 삼각형의 넓이 있잖아. 그 기본은 이거야. 두 변과 끼임각이야. 간다. 2분의 1. 여긴 C지? 여긴 A지? 2분의 1. 아이고, A, C, sin, B 끼임각. 요거야, 요거. 2분의 1 AC sin B. 기억해?
두 변과 끼인각에 대한 사인값 2분의 1 하는 거. 이걸 하다 보니까 여러분 부채꼴 넓이랑 좀 비교해봐야 되겠어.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했더라? 2분의 1 R L 2분의 1 R 제곱 세타. 약간 달라. 2분의 1 똑같은데. 알았지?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가는 게 삼각형 넓이라면은 평행사변형은 이게 두 개 있는 거잖아. 똑같은 합동인 게. 그러니까 2분의 1이 안 되겠지? 두 배를 하다 보니까 사라지는 거지? 이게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 구할 때 어떻게 구하냐고 공식 물어보지 마. 이거니까. 알겠지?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이잖아. 알았지? 마름모는 근데 이제 얘들이 서로 대각선 직교하잖아. 그래서 공식이 또 있어. 우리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친구들이 잘하는 공식이야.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2분의 1 하면 돼. 알았지? 쉽잖아. 대각선, 대각선 2분의 1. 이것도 하나의 공식이야. 응. 이렇게 해서 삼각형 활용이 끝났고 이제 드디어 수열 파트야. 수열 파트. 그러면 여러분 표를 쫙쫙 그려야지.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찬, 찬, 일반항, 그 다음 중항. 중참 쓸데없는데 그치? 수능에 잘 안 나와. 합. 그래도 구색을 맞춰야 되니까 놓치면은 또 나오면은 또 속상하니까 할게. 자, 등차 수열 일반항 뭐지? A는 A 플러스 N-1D. 그 다음 중항은 중항 A, B, C라고 했을 때야. EB는 A 플러스 C지. 이제 합의 공식 SN은 2분의 1로 시작하라고. 2분의 1. 그 다음 N 괄호 열고 A 플러스 L도 있고요. 더 흔히 쓰는 건 2분의 N 괄호 열고 2A 플러스 N-1 D. 등비수열 가자. AN은 AR에 N-1 그 다음 등비중항. A, B, C야. 등비수열 이루는 A, B, C. B제곱은 AC. 합 가자. SN은 R-1분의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1. 다 했어 여러분? 응? 됐지? 자, 그러면 SN 할 때 AN 구하는 공식 알지? SN이 샬라샬라 주어졌을 때 내가 이걸 통해서 AN을 구하고 싶어. 그때 쓰는 공식. AN은 SN 빼기 SN-1이고요. 단 N은 2부터 사용하시고요. 그러면 A1 어떻게 구합니까? S1으로 구하십니다. 여기 요 세트의 공식으로 기억하시는 거 여기까지 되겠지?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나 이제 그 다음 얘기를 할게. 됐지? 모르시는 분, 까먹으신 분 지금 바로 외우셔야 돼. 잠깐 멈추고 화면 멈추다 외워야 돼. 그냥 지우고 있으니까 지우는 중에 외워 얘들아. 응. 등차수열 합의 공식 뭐라고? 2분의 2a 플러스 n-1d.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여러분 어떤 수열 AN이 3n-1이래. 알아봐야 돼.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지. 알아봤어? 등차 수열은 n에 관한 1차 식이야. 공차도 알아봐야 돼. 봤어? N 앞에 있는 숫자가 공차야. 그러면 어떤 수열 SN인데 3n제곱 마이너스 2n이야. SN이 이렇다면 얘는 원래 어떤 수열이었을까? 어떤 수열의 합일까 얘는? 알아봤어? 등차 수열이야. 알았어? 공차는 얼마일까? 알았어, 공차? 공차는 여기에 2배 해주면 돼요. 오, 신세계지? 공차는 여기다 2배 해주면 뭐야? 6이지. 뭐 이러냐고? 자, 등차도 합의 공식에 숨겨져 있어. SN은 2분의 n 괄호 열고 2a 플러스 n-1 d 이렇게 있지. 너무 빨랐어? 뭘 빨라. 자, 공차가 d가 여기 있잖아. 얘가 6이라고 어디 한번 해봐. 이거 지금 n에 관한 2차식으로 보여? 여긴 상수야. A가 1이라고 합시다. 상수로 보이겠네. 여러분 여기에서 2차항만 따와봐. 2차항만. 그럼 여기랑 여기랑 곱해서 6n이 될 거고 얘랑 곱했으니까 여기는 계수가 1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n제곱이라는 계수를 결정하는 건 n-1 뒤에 있는 이 공차야. 맞잖아. 근데 나누기 2가 됐기 때문에 원래 공차가 반이 까이는 거야. 알아? 그러니까 이미 반이 까여 있는 거라고 이게 지금. 그러니까 원래 공차를 구하려면 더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해가십니까? 이해 갔어. 그치? 자, 그럼 알아보라고. SN 나왔는데 SN이 n에 관한 2차식이야. 그럼 뭐야? 등차 수열이야. 공차 어떻게 구한다고? 여기다 2배 하라고. 야, 어떤 친구가 이렇게 하던데 이거 미분해가지고요. 미분하면요 6n이니까 이렇게 해서 그 n 앞에 있는 계수가 공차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뭐 그것도 일리 있지 당연히. 그치? 맞지? 2배 한다는 거 똑같으니까. 자, 1차식은 등차 수열, 공차는 n1차항 계수. 알았지? 2차식은 등차 수열의 합. 그 다음에 공차는 n제곱 앞에 있는 계수의 더블 2배 해주시라고 기억하시라고 하셨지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아직도 이거 모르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등차 수열이야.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이렇게 있어. 그럼 내가 홀수 번째 항만 싱싱 골라가지고 얘들만 나열했어. 얘는 치워버렸어. 이렇게만 나열해놔도 등차 수열이다 아니다? 등차 수열이다. 맞지? 그럼 공차가 얼마다? 공차가 2배단 2배 된 1이다.
같은 간격으로 뽑으면은 무조건 등차수열이다. 같은 간격으로 뽑으면 내가 A1, A2, A3, A4, A5까지 해보자. 같은 간격이야. 하나 뽑고 탱, 탱, 하나 뽑고 탱, 탱, 하나 뽑고 이렇게 했다고 쳐. 그래도 등차 수열이다. 간격이 똑같을 거니까. 차가 똑같잖아. 공차가 얼마일 것 같아? 몇 D? 1D, 2D, 3D, 3D. 이해가십니까? 3D. 등비수열도 마찬가지다. 이게 등비수열이라고 했을 때 등비수열도 내가 만약에 첫째 항, 셋째 항, 다섯 번째 항 이렇게 해서 홀수 번째 항 뽑았어. 그래도 등비수열이 맞다. 공비는 그럼 얼마 돼? 공비도 제곱이 된다. 더블이란 말이 두 배라는 표현이잖아 원래. 근데 등비수열이라는 거 원래 곱해져서 얻어지는 수열이기 때문에 공비가 더블이다라는 건 제곱이라는 뜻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R 곱한 게 얘잖아. 여기다 R 곱한 게 얘란 말이야. 그럼 R이 따다닥 붙으니까 여기다가 R, R 곱한 게 얘잖아. 그러니까 R제곱이 공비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얘도 같은 간격으로 뽑아놓으면은 얘도 등비수열이다. 같은 간격으로 뽑아놓으면 등비수열이다. 이해가 가십니까? 등비등차 했고 이제 시그마 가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가 아니지. K지. K 뭐지? 이거 공식 까먹던데 가끔. 2분의 N, N 플러스 1. K제곱은 6분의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P 3승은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2분의 N, N 플러스 1. 그 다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K 3승은 첫 번째 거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공식 쓰시고. 여러분 또 이제 마지막으로 시그마를 사용할 때 실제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경우야 뭐 2점에서 끝날 거야. 3점에서 나올 수도 있고 뭐 thank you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해석해. 자, 너는 AN을 구할 수 있어. 그렇지? AN을 구할 수 있어. 맞지? 어떤 수열의 합인 거지. N항 가자. 여러분 이게 SN으로 보여? SN. 투영해서 봐. 빨리 SN이야. 어떤 수열 합이 이렇게 생겼어. 어? 그럼 원래 어떤 수열이었어? 그래. 등차 수열이었어. 공차가 얼마야? 두 배라고 했지? 6이야. 첫째 항 어떻게 구할 거야? 이거 SN으로 보인다고 했지? S1은 A1이지 원래. 1 넣어. 그러면 너네 SN 빼기 SN-I이 된다. 장난 아니지? 첫째 항은 1이고 S1이 A1이니까 공차는 6이고. 우와, 끝났지?